400km? 400km 정도 400km가 뭐야? 5만원에? 그러면 400km에서 500km 사이 뛰겠네요. 예, 엄청 많이 뛰는 거죠. 에어컨도 시원하다. 안녕하세요, 후니자동차의 훈입니다. 오늘 2012년식 크루즈 LTZ 플러스 모델입니다. 뭐 해치백이고 그래서 여성분 타기에 괜찮을 것 같고요. 2.0이라 디젤인데도 뭐 힘도 충분합니다. 여러분 오늘 외관, 실내, 주행 테스트까지 같이 하겠습니다. 솔직히 뭐 크게 손볼 건 없어요. 뭐 2012년 치고 문콕 전혀 없고요. 차를 엄청 잘 탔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셔도 크게 걱정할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소모품도 다 교환해 놨고 타이어도 한 80% 이상 보유하고 있고요. 뭐 휠에도 큰 기스 없고요. 아주 상태 괜찮습니다. 문 좀 한번 열어보면 뭐 가죽 헤어진 거라든지 아니면 뭐 엄청 더러워서 크게 뭐 이렇게 비용 들어가 가지고 신경 쓸 거 없을 것 같습니다. 엄청 잘 탔습니다. 개인적으로. 뒤에도 깔끔하죠? 깔끔합니다. 세차하거나 광택 내거나 뭐 청소를 해도 더러운 차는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. 계속 더럽습니다. 막 깔끔하게 하더라도 원체 그 차 주인분께서 깨끗이 타야만. 트렁크도 널찍하죠? 타이어도 8, 90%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. 뒤에가 조금 문콕 전혀 없고요. 네. 타이어도 한 8, 90% 되겠네요. 엄청 많이 남아 있습니다. 교환한 지도 별로 안 됐고. 오늘 날씨 덥네요. 2012년형 쉐보레 크루즈 2.0 디젤 타입입니다. 디젤하면 뭐 연비가 좋으니까 얘가 리터당 한 15, 16은 가는 것 같은데 고속도로하면 더 가겠죠. 그렇게 되면은 한 5만원에 한 400km? 400km? 400km 정도 400km가 뭐야? 5만원에? 그러면 400km에서 500km 사이 뛰겠네요. 예, 엄청 많이 뛰는 거죠. 에어컨도 시원하다. 이 에어컨이 냉매가 들어가서 에어컨 콤프를 통해서 이제 그 에바를 거쳐서 이제 저희들한테 오잖아요. 근데 이 시스템 자체가 다 틀려요. 미국 차를 많이 따라가는 이 쉐보레 미제차죠. 하고 일본 차 방식 현대나 기아나 이런 에어컨 시스템들은 거의 일본 차들을 많이 따라가요. 근데 이 쉐보레 미국 차들 있죠? 포드 이런 애들, 옛날 프린스 뭐 이런 애들, 이런 데 대우차 공조 시스템이거든요. 그래서 좀 되게 좀 시원해요, 다른 차들에 비해서. 제가 PD님한테도 말씀드렸었는데 갑자기 생각나서 시원하네요. 아, 날씨도 좋고 연비 좋은 차와 이렇게 드라이브도 하고 옆에 또 좋으신 분도 계시고, 아, 지금 한번 달려도 보고 하체에서 잡소리 나나나 확인하고 있거든요. 잘 나가요. 이거 혼자 타던 차인데 관리를 되게 잘 하셨어요. 아, 물론 또 후니자동차는 좋은 차들을 또 선별해 드려야지 여러분들이 또 갖고 가셔서 또 수리비가 안 들죠. 요 정도 가격대 이만한 차면은 그냥 뭐 장거리 다니시는 분, 이것도 해치백이거든요. 뒤에가 없어요. 식빵 잘리듯이 주차하기 편하고 여성분들 타기 괜찮을 것 같아요. 선루프도 달려있고 지금 에어컨을 켜서 그렇지 차체도 되게 조용해요. 네, 조용하고 더워서 켜야 되겠어요. 오늘 엄청 덥네요. 이틀 전에 저 더위 먹어가지고 배 엄청 불러가지고 아무것도 못 먹고 집에서 시름시름 앓았었거든요. 오늘도 더위 먹겠네. 오늘 운전만 한 4시간 했는데 어우, 날씨 덥네요. 타는데 이제 PD님이 그러는 거예요. 저보고 이발을 멋있게 하고 왔어요. 그래서 아우, 머리 잘랐네, 잘 어울리네 그랬더니 너무 더워서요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아니, 그럼 나는 어떻게 하라고. <laughs> 그럼 나는 어떻게 하라고. 저보다도 짧았었는데 그만큼 잘라놓고 덥다는데, 아우, 저는 뭐 머리를 좀 커트를 해야 되나? 근데 전 긴 머리를 좋아해서 덥긴 덥네요, 여름이라. 12만 킬로 탔거든요. 상태 아주 좋아요, 여러분들. 연비 생각하고 여러모로 봤을 때 차 괜찮네요. 나쁘지 않고. 지금 오늘 4시 반인데도 6월 16일이거든요. 엄청 덥네요. 아까도 뭐 외관이랑 다 설명드렸지만 썬루프도 있고 여성분들 타기에는 딱인 것 같아요. 예, 비싼 거 사야지 뭐 돈 많이 버는 거 아니면, 그런 차를 타고 다녀 돈 되는 거 아니면 저렴하고 효율적인 거, 그런 거 타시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잘 나가네요. 힘이 좋네요. 디젤은 역시 토크가 좋아요. 치고 나가는 맛이 좀 있어요. 휘발유보다. 아유, 50km인데? 아, 50km구나. 속도 위반 카메라가 깜짝 놀랐네요. 아, 좋으네요. 핸들 전혀 떨림 없고요. 컨디션 좋고, 여러분들 사시게 되는 데 있어서는 뭐 나빠서 못 타겠다, 이거 팔면은 진짜 안 되겠다, 이런 생각 1도 안 듭니다. 좀 뻔뻔한가? 아, 1도 안 들어요 진짜. 근데 <laughs> 왜냐면 차가 좋으니까 그냥 타셔도 돼요. 어차피 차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완벽할 수는 없죠. 기계니까. 그만큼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데, 관리를 잘한 차니까 여러분들이 사가셔도 관리하기가 수월하죠. 예, 돈 들 확률이 차로서 수리할 부분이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니까. 차 좋으네요. 저는 잘 나가고 잘 쓰고 사고 없고 침수 안 되고 그렇기를 좋은 차라고 생각을 해요. 예, 어차피 저 말고 다른 사람이 탔던 차가 중고차니까 갖고 가도 비용이 많이 안 드는 차, 소모품 빼고 뭐 그런 차 좋아합니다. 여러분들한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2.0 크루즈 LTZ 플러스.
시운전까지 같이 해봤는데요. 상태는 뭐 더할 나위 없고요. 12만 킬로 탔고 소모품 들어갈 거 없고 무사고고 혼자 타던 거고 상태는 최상이라고 생각합니다. 뭐 여성분들 뭐 경차도 좋지만 이렇게 좀 해치백 스타일로 뒤에가 뚝 잘려서 주차하기 편하고 기름값도 상당히 세이브 될 겁니다. 아마 경차보다 더 저렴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저희 후니 자동차는 6개월에 10,000km AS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접촉을 원하시면 저희가 집 앞까지 갖고 가서 여러분들한테 차를 보여드릴 수도 있습니다. 이 차 외에도 좋은 차가 많이 있으니까 궁금하거나 다른 차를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 말고 저희 직원분들 있으니까 그분들하고도 연결해서 시간과 돈을 최대한 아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득보다 사람이 남는 후니자동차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